자, 몬스터 헌터 월드 계속 갑시다. 자, 분명히 탐사였지? 개미뚜 광야. 아, 탐사면 이렇게가 아니다. 탐사면 이쪽으로 가서 개미뚜개 광야 여기 이동합시다. 동서 캠프 시작. 오늘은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이 드럭드럭드럭 소리 이거 아휴. 푸케푸케 찾았다고 했었나? 개미뚜기 광야에서?
久しぶりですね、この感覚。のんびり見て回りませんか？
느긋하게 둘러보다가 숲쪽 조사하고 싶어요? 느긋하게 둘러보다가 너 잠깐만. 에이, 셔고요. 느긋하게 둘러보는 건 좋은데 느긋하게 둘러보다가 너 혼자 몬스터 만나면 네가 혼자서 처리해라. 나한테 매달리지 말고. 숲쪽이라 했었지. 이쪽으로 가면 그레이트 하나 있을 텐데. 뭐든지 알뜰하게 챙기가야지. 나 그러고 보니까 주라토도스 필요한 테토르 됐어. 축구 테토르는 필요 없을 테고. 숲쪽? 숲쪽이 어디지? 숲? 여기에 숲이 있어? 숲, 숲. 여긴 물가, 저기도 물가. 뭐냐 이게? 메르노스? 여긴가? 숲이 어디지? 여기에 숲이 있어 애초에? 황야인데? 이름부터가 황야인데? 일단 아무데나 이동 좀 해보자. 이 상태 아무것도 모르는 거에서 시작하는 게 제일 불안한데 얼마나 걸릴지도 예상 안 가고. 아, 왜 또? 오야, 이 노래 오랜만이네. 관통 열매. 이 열매 같은 것들은 나중에 탄 조합할 때 사용하나? 저기요. 야. 얘 잡아야 되는 건가? 야.
야. 준비. 발사. 뭐냐 저거. 가자부? 오, 꽤 좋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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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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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망갈 생각은 꿈도 꾸지 마. 넌 죽었어. 야, 너도 지급식물 좀 내놔. 지급 좀 내놔, 너도. 하나, 둘, 에라이씨. 넣고. 오, 쉣. 응급약? 올. 야, 너거들 은근히 쓸만하다? 그것보다 우리 볼보로스 찡이 왜 이쪽에 있을까? 응? 볼보로스. 숲 쪽. 이쪽으로 가볼까? 볼보로스. 볼보로스. 가다가 재수없이 디아블로스 만나는 거 아니겠지? 여긴 또 뭐, 마비버섯 됐어. 가보자. 안 찾아도 상관없대. 아, 쉣. 설마 하고 말했는데 설마는 무조건 맞다니까. 디아블로스? 디아블로스 떴네. 쫙 뗐네. 어디 보자. 아, 디아블로스가 시비 안 걸어줬으면 좋겠는데. 디아블로스가 분명 절로 갔구나. 그럼 어디로 가야 할까? 좀 더 위로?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 아, 싸움 니은 니은. 나 평화 중시 헌터. 오케이. 나 싸움 싫어한다. 싸움 걸지 말자. 어디? Oh my god. 싸움 니은 니은. 우리 싸우지 말고 손에 손잡고 평화롭게. 오케이? 는 구라고 나중에 너를 싸그리 다 잡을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 뭐 약초들은 오, 대지의 결정 나오면 좋겠는데. 둘, 셋. 카브레. 저 방금 뭐라고? 이건 뭐지? 광맥? 빨간데? 둘. 용맥의 결정. 올. 왠지 좋아 보이는 느낌. 디아블로스 여기 아래로 내려왔네. 여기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대지의 결정 많이 나왔다. 게이득?
그래서 어디로 가라고요? 저 익룡 매달리기 안 되나 지금? 전투 상태 특수한 상황에서만 가능한가? 예. 그냥 진짜 이 잡듯이 전부 다 뒤져야 돼? 그건 좀 아니잖아. 숲? 숲으로 예상될 만한 데가 요 아래가 디아블로스 있는 데고, 볼보로스, 여기는 뭘까? 주라토도스 있을 거고. 일로 가보는 게 좋겠다. 탐색 중이긴 한데 숲? 여기 아래? 떨어지면 뒤질 것 같은데? 일단 숲이라고 했어. 그냥 제가 개소리 한 거 아니야? 숲은 생각해보니까. 아, 제발. 싸움 니은 니은. 평화가 좋아요. Love and peace. Love and peace 안 하면 가죽 떼가지고 내 장비로 삼아버린다. 왜? 덤비게?
あ、リオレイアの痕跡ですよ。
어? 리오레이아?
あれ？これ、本当にリ オレイアの 痕跡ですかね？
리오레이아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푸케푸케.
あれ？この痕跡は確か、やっぱりプケプケ。
뭔데 뭔데 뭔데?
それに、なんだか様子が変ですね。
야, 나 옛날에 내가 아니거든?
相棒、プケプケを狩猟しましょう。
잠깐만. 나 해독약 없는데?
この異変を調 査しなくては。
해독약, 해독약, 해독약 없을 텐데? 아이, 좆됐다.
気をつけて。
파이어. 뭐 잡을 거야. 아이루? 너 혼자 처먹냐? 먹고. 리오레이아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저 뭐지 저게? 방패. 아이씨, 이거 맞으면 나도 독. 야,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방패 들고. 방패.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독 걸리는 거 싫은데. 한 대, 두 대, 세 대. 한 대, 두 대, 세 대. 이상하게 세다고? 둘, 셋. 원래 셌잖아, 푸케푸케. 독 쓰는 놈이어서. 야, 원래 독 쓰는 놈들은 센 게 인지상정이여. 얘네들이 좀 빡쳤나?
안 돼. 딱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붐. 아, 나 해독약 없는데? 하나, 둘, 방패. 하나, 둘, 셋, 방패. 뒤로 빠지고. 점프. 저 새끼들 저거. 뭐야, 저런 패턴도 있었어? 야, 독방구 없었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아, 오, 아, 이거 독은 좀만 있으면 풀렸지, 맞다. 방패. 안 돼. 하나, 둘, 둘, 셋. 쉬는겨? 하나, 둘, 좋았어. 가자. 딱 돼. 안 가차? 가차, 잡았어. 안 돼. 누워. 넌 결국 눕게 돼 있어. 안 돼, 안 돼. 풀 버스트 언제 나오니? 야, 풀 버스트 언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이번에 진짜, 진짜 시계 넣었다. 쏠 거야. 안 써? 리로드하고. 그럼 한 번 더 넣어줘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 넣고 유실물 확보. 푸케푸케 유실물이 쓸만할 거야 분명. 너 도망 못 쳐 임마. 뭐야. 에이, 가잖아 씨. 결국에 따라가자. 야, 누구들 씨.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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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싸우게? 싸울 수 있어? 야, 잘했다 아이루. 이것들이, 오, 야, 딜 좀 센데? 오, 야, 미안하다. 얘네 좀 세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밖에 있는 애들이 찔밥 새끼들이었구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졌어. 리로드. 미안하다. 안 건드릴게. 야, 근데 여기가 숲이긴 하구나.
아이로 일론. 걔네 은근히 딜이 세다. 응급약. 응급약 어딨지? 리오레이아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는 어디 있지? 아, 여기가 숨 맞았구나. 잠깐 이거 회복초? 에, 이거 이씨 응급약 먹지 말고 저걸 쓸걸. 여기 와본 적이 있어야지. 맨날 황야에서 사냥하다가 이런 데 나오니까 황당하네. 푸케푸케 자고 있을란가? 자고 있으면 빨리 가서 때려 패야 되는데. 열고 탭. 야, 볼보로스나 디아블로스 있는 건 아니겠지? 또? 끼어들기는 니은니은해요. 가까이에 있네. 찾았다. 됐어. 얼굴 딱 대. 뿡. 가까이 가서 아, 앞에 하나, 둘, 셋, 하나. 오야. 아이로 thank you. 준비. 발사. 가까이 가자, 가까이 가자, 가까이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나 얼굴을 딱 대주네. 죽여달라고. 하나, 하나, 둘. 뭐하게, 뭐하게. 아이로한테 뭐하는데? 이 뭐? 장자이제. 왜 또 클러치 펀치 안 나가? 하나, 둘, 셋. 안돼, 안돼, 안돼. 뭔데? 아, 기절. 아, 기절 이거 제일 멍멍이 같은데 이거. 왜 기절이? 씨벌. 아, 나 진짜 재수도 더럽게 없네. 하필이면 기절이 걸리냐. 아니면 그때 돌진을 해올 때 방패를 들었어야 됐나? 그랬으면 살았으려나? 볼보로스 찡? 볼보찡? 볼보찡. 볼보찡. 볼보, 이 씨벌 하필이면 또 적이네? 볼보찡, 나, 그냥 지나가기만 할게, 지나가기만 할게. 손만 잡고 잘게. 오케이, 오케이. 잠깐, 그 전에 이건 캐줘야지. 하나, 둘, 셋. 대지의 결정. 결정, 카브레이트 광석? 뭔가 희귀해 보이는 거.
우리 뿌깨뿌깨 미라 처먹을 뿌깨뿌깨 독야스키 뿌깨뿌깨. 일로와. 방패 하나. 안돼 안돼. 설마 또 기절 쳐 걸리는 건 아니겠지? 이 씨벌. 방패 들자. 방패. 독방구? 독방구 기계? 독방구? 어? 방패. 준비. 발사. 가까이 가자, 가까이 가자, 가까이 가자, 가까이 가자. 야, 근데 나 피가 없는데? 아이루 회복시켜줄 수 있니? 제발. 둘, 셋. 좋았어. Thank you 아이루. 타이밍 좋았어. 하나, 둘, 셋. 방패. 리로드. 방, 한 때리고 두 대, 세 대. 가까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붙었다. 어딜 도망가? 도망 못 가. 하나, 둘, 셋, 넷. 에이씨. 리로드. 리로드. 볼보? 볼보찡? 볼보찡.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조용히 갈게. 볼보찡, 볼보찡, 볼보찡. 그건 아니야. 이씨, 뭐, 아이. 야, 근데 이런데 푸케푸케 나오니까 좀 안 맞는 느낌이다. 숫돌. 쟤 분명히 들어가서 잘 거야. 쟤 슬슬 쩔뚝쩔뚝거리는 거 봐쇼. 갑시다. 짤뚝짤뚝거리는 거 내 눈으로 봤어. 자려고. 이런 안 되겠는데? 옷짜징? 잠깐만, 저거 독 그거 아니냐? 준비해주면 애가 오려나? 온다. 둘, 셋, 넷. 아에라이씨. 집어넣고. 포켓볼이 물심몰. 독요조 바늘 플러스? 이 씨발 플러스는 또 뭐야? 아, 나 뒤졌다. 이거 분명 뒤졌다. 아이고 아이고, 시간 좀 끌어줄래? 빨리 일어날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꿈깨 꿈깨 꿈깨. 방패. 그레이트 준비. 집어넣고 먹자. 이제 독방구 못 쓰려나? 아이루 thank you. 가까이 가서. 어? 아이루 잘했다. 둘, 셋, 넷. 뭐야, 장전이 안 돼 있었어? 왜 죽는데 난?
쟤 누워있었잖아. 내가 푸케푸케한테, 아. 아니야, 이럴 수도 있지. 내가 모르는 패턴이 있을 수도 있지. 근데 씨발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 아휴. 딜을 그렇게 많이 넣었는데 안 죽었어? 어휴. 어휴, 어휴. 나왔다. 딱 기다려라. 푸케푸케 자고 있으면 꼬리 뜯어야지? 꼬리 플러스 나오는 거 아니야, 혹시? 어디 보자. 푸케찡, 푸케찡, 잠자고 있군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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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무리 급해도 이런 건 먹어주고 가야지. 조사 대상 몬스터 쟤 왜 빨간색이야? 꼬리 어딨어? 딱대. 나? 야, 미안해. 씨야 막 때리자. 뿡! 가까이 가, 가까이 가. 아, 쟤네한테 시비 걸리면 망한 것 같은데. 방패. 아, 안 돼. 두 대. 한 대, 두 대, 세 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에. 분명 빨간색인데 레이더 쟤 어디 가지? 원래 이 패턴인 건가?
無事でしたか、相棒。
하나, 둘, 셋.
一度戻って総司令に報告しましょう。
됐다. 하나. 야, 고맙다. 니 덕분에 이거 찾을 수 있었다. 뜯자. 일단 기껏 잡았으니까. 비늘 플러스. 이 플러스 재료 개같은. 나중에 플러스 재료도 따로 모으라는 거 아니야? 오, 독속성을 부여하는 어쩌고 저쩌고가 있다. 일단 회수하고 조사 거점으로 귀환. 예, 귀환합시다. 탐색 귀환. 클리어. 아이고, 도교조 플러스라니 뭐 저딴 게 다 있어. 레어 6? 이게? 전부 다 레어 6네. 등급이. 헌터 랭크 11. 나 그럼 이제 조라 마그다라오트 그거 할 수 있는 건가? 원래 없을 푸케푸케 조합 몬스터. 아니지, 설명 하나 더 추가해야지. 이상하게 강해진 푸케푸케.
一同揃って古竜調査の一 段落がつかの。
긴급 작전회의다. 구령조사에 일당을 납득 얼마 안 됐지만
調査班より。
このところ ハンターたちから見慣れたモンスターが多数 上がってきている。
신경 그건 낯익은 몬스터를 생각. 보고가 다수
それだけじゃない。彼らによると、退治したモンスターはそれともう一つ。
전보다 강해졌다. 그렇지. 그래 한 가지 더. 이건 5기 조사다.
先日、大アリ塚の荒れ地で不思議な 痕跡を見つけ、リオレイアのもの と思われるのですが、大 きさ、特 徴、いずれを照ら。
이상한 흔적을 발견했어요. 레어의 흔적과 비슷했지만 전혀 똑같지 않아. 크기에 어느 걸 대조해봐도 리오레이아가 분명하다.
強靭なモンスターの出現といい、不思議どうも偶 然 ので。
몬스터가 출현하고 이상한 흔적이 존재한다라. 아무래도 우연히 생긴 일이 아닌 것 같다.
総司令、どうします？
よし。我々が行うべき一つは、各 地今一つ は五気 団が強靭なモンスターを 調査しながら、この痕跡の有無に。
조사하자. 우리가 두 가지. 하나는 각 지역 강력한 몬스터 조사, 다른 하나는 바다는 큰 흔적을 조사. 강력 몬스터 조사하면서 이 흔적이 있는지 눈에 불을 켜고 찾자.
わか りまし た。
いいな。
몬스터 풀량당은 낯익은 몬스터 상대라도 방식은 금물이다.
勝手の 違いを侮るな。以上、解散。
이상이다 해산. 맞아, 나도 두 번씩이나 뒤졌어. 퀘스트였으면 마지막 한 번 남았다고 기회는. 리오레이아 물음표 물음표 조사. 상위 탐색 상위 자유 퀘스트 물음표 물음표 조사. 왜 하필 리오레이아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지? 상위 퀘스트. 상위 탐색. 허. 그럼 이제 나 독무기 달린 거 만들 수 있어? 됐어.
各地で痕跡を探せ。
각지에서 여왕이라고 생각되는 몬스터를 찾아내는 거다.
女王とおぼしきモンスターを 見つけ出すぞ。いいか。
흔적을 충분히 꼭 생태보고서 보고해라. 알겠습니다. 자, 이쯤이면, 에?
相棒、不思議な痕跡を探しましょう。 あちこち行ってみるんです。
야, 시끄러. 시끄러. 말 좀, 입 좀 닫아봐.
探索とかフリークエストとか。
뭐 녹화 여기까지. 안녕, 빠빠.